공약 이행 확약서, 예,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일억 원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지급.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은 대통령 당선 시 취임 이 개월 이내 헌법 제칠십육 조 일 항 대통령 긴급재정명령권으로 위 공약을 반드시 이행할 것입니다. 만약 약속을 지키지 못하였을 경우 대통령직을 즉각 사임할 것을 국민과 국가 앞에 엄숙히 약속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국민배우 지지자 대표 오지명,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.
예, 오, 저기 오지명 오지명 배우님께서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. 지금 네, 살짝 전달 지금 하겠습니다. 바로. 공약이행 확약서 코로나 긴급 생계지원금 일억 원 십팔 세 이상 국민에게 지급, 국민 배우 지지자 대표 오지명, 대통령 국가혁명당 대통령 후보 허경영. 예, 이어서 기자님들 다양한 퍼포먼스 부탁드립니다. 예, 예. 예, 다음. 예, 우선 나오셨는데 순서가 먼저 한 말씀 오늘 하시기 바랍니다. 예.
우리 국가혁명당 그 허경영 대표님이 그 주신 돈 일억 제가 고맙게 받겠습니다. 고맙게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